이게 용산으로 옮겨오면서 비행 절대금지 구역에 들어가니까 오산 공군이 니네 뭐냐, 이 허가를 받는 데 시간이 많이 걸렸던 거예요. 근데 그냥 놔뒀으면 저희는 지금 이 수방사 비원 지하 벙커에 끌려가서 온갖 고초를 겪으면서 반란 세력이 됐을 텐데, 이미 많은 숫자가 안에 들어가 있던 그런 삼십 분 상간에서 굉장히 큰일이 벌어졌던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 본회의를 삼십 분 연기해달라고 요청했던 추경호 원내대표는 지금 생각해도 이가 갈립니다. 그 긴급 기자회견 볼 때는 사실 전 자려고 누웠거든요. 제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새나라 어린이라서 예, 이미 누웠는데 반국가 단체라는 말을 듣는 순간 심상치 않다 생각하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네.
선언이 끝나고 나서 날 때 무렵에 저희 의원들 단톡방에서 이제 사람들이 전부 다 국회로 모여야 된다 얘기가 나왔고, 저도 당연히 그래야 된다고 생각했고, 제 차량을 이용할 경우에는 군부에게 번호가 노출되어 있을 테니까 가다가 검거될 거다 생각해서 택시를 타고 경비가 좀 허술해 보이는 담벼락에 있는 데다가 택시를 급히 세우고 챙겨왔던 속옷하고 이제 옷가지가 좀 있었거든요. 어쨌건 농성을 시작하게 될 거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그거 이제 집어던지고 담벼락 넘어서 안으로 들어온 상황이었고, 문에서는 막 고성과 실갱이들이 오고 가고 있었고, 출입이 된다는 사람과 안 된다는 사람들이 혼선을 빚고 있었어서 저는 군이 장악한 바로 연행을 해갈 거라고 생각해서 담을 넘었고요. 본회의장에 들어가면 연행되더라도 일단 기록으로는 촬영이 될 테니까 그 편이 낫겠다고 생각해서 가는 길이었고, 그래서 시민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된다는 생각이 하나, 그리고 제가 구금되고 연행될 때에 대비해서 어떤 장면들이 벌어지는지를 같이 또 규명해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유튜브 라이브를 켰습니다. 그게 원래 이제 국회 본회의장 안에서는 에스엔에스 사용이 이제 절대 금지되어 있거든요. 매우 혼란스러운 상황이었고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라이브를 계속 좀 켜놓고 안에 사정을 설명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의원들이 좀 모이기 시작을 했고, 그러니까 이제 이제 과반수가 넘는 게 관건인 상황이 됐거든요. 그럼 아 이거 내 영상을 저들이 보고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머지가 다 이제 보안으로 되어야 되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이제 제가 방송을 멈췄죠. 미음부터 이음까지인가? 전화 돌리는 역을 맡았거든요. 그래서 전화를 막 돌리는데 벌써 와 계신 분들도 꽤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오 분 있으면 도착, 십 분 있으면 도착, 어디로 들어가면 돼, 이런 문의들을 다 이미 하고 계셨기 때문에 굉장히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서 뭐 아주 먼 지역에서도 한 시간 안에 다 지금 들어오고 계신 상황이어서 야, 이거 정족수는 넘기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뭐 제가 숫자를 세고 있다는 건 아니었으니까요. 국가폭력을 책임지고 있는 군인들이 예를 들어서 옛날에 오일팔 광주 같은 경우에는 폭도들이 섞여 있다라는 주문을 외우게 만들었고 충정훈련을 몇 달 동안 받았기 때문에 국가를 지킨다는 사명감으로 들어가는 측면이 있었을 텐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뭐 다 엠지세대들 아닙니까? 그리고 들어왔는데 북한과 관련이라는 얘기를 듣고 들어왔는데 대테러 작전인 줄 알고 와서 맞닥뜨리게 된 것은 그냥 평범한 보좌진들이었고, 그들이 들고 있는 카메라, 본인들이 찍힐 것에 대한 입장 이런 것들이 고민이 됐을 것이기 때문에 군이 쉽게 발포를 못하게 된 데는 이 생중계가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이한 것이 계엄사령부가 원래 제일 먼저 장악하는 곳이 케이비에스, 엠비씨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런 매체가 너무 많으니까 무의미하다고 판단했던 것이 아닌가. 다른 한편으로는 이젠 정말 그 누구도 진실을 감추면서 뭘 하기는 어려운 상황이 됐다고 봅니다. 어, 제가 집에서 나올 때는 아내한테 어, 여보 며칠 걸릴 건데 너무 걱정하지 마라고 나왔는데 어, 실제 상황은 그렇지 않았죠. 그날 저녁에 저희 본회의장에 모여 앉아 있었기 때문에 이제 군이 저지른 폭력을 직접적으로 보지 못하고 이제 중계를 통해서만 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왠지 좀 남의 나라 얘기처럼 들렸었고, 근데 이제 며칠이 지나고 나서 상황을 정리해 보니까 진짜 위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정말 공교로운 일인 건데 보시면 특전사의 헬기에 사람을 실어갖고 들어오다가 멈췄지 않습니까? 근데 그 멈춘 이유가 참 재밌는데 청와대가 원래 청와대 위치에 있었으면 여의도는 비행 절대금지 구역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군이 작전하기가 더 용이했을 텐데 이게 용산으로 옮겨오면서 비행 절대금지 구역에 들어가니까 오산 공군이 니네 뭐냐 이 허가를 받는 데 시간이 많이 걸렸던 거예요. 그리고 또 되게 재밌는 게 이제 김용현이 이제 작전의 지휘자였던 거 아닙니까? 이 사람 육사 출신이거든요. 근데 지금 합참의장이 공교롭게도 해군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계엄사령관을 합참의장을 했으면 공군을 빨리 하라고 명령을 했을 텐데 육군참모총장을 계엄사령관을 시키면서 공군이 말을 듣지 않은 거죠. 서류를 보자 뭐 이런데 한 삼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됐고, 그래서 삼십 분 늦어져서 특전사가 들어와서 봉쇄를 하려고 하면 사람이 못 들어가게 봉쇄를 했으면 아마 담벼락을 뛰어넘어서 들어가는 저 같은 사람한테 굉장히 긴급상황인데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아, 제 국회의원입니다. 아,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라고 가면서 수갑 채워서 제압하면 제가 어떻게 그걸 당해냈겠습니까? 분산해서 검거했다면 다 검거를 했을 텐데 이미 많은 숫자가 안에 들어가 있던 그런 삼십 분 상간에서 굉장히 큰일이 벌어졌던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 본회의를 삼십 분 연기해달라고 요청했던 추경호 원내대표는 지금 생각해도 이가 갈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특전사에게 사람들을 끌어내라고 지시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지시와 국회의장에게 삼십 분만 늦춰달라는 이 요청이 같이 뭐 버무려졌다라고 한다면 정말 지금 우리가 이런 방송을 하고 있지 못했겠죠. 이게 내란죄이기 때문에 적극 가담이 되면은 징역 오 년 이상으로 시작을 합니다. 빠져나갈 방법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전부 다 나는 몰랐다라는 식으로 하고 나갔어야 되는 상황에서 진술이 벌어졌기 때문에 조지호 청장이 평소에는 네 아니오로만 짧게 말하는 사람이었는데 본인 입장이 급해지면서 길게 길게 말을 했고, 그나마도 그 다음날 다음날 군에서 폭로가 이어지면서 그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이 드러나는 상황이 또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나서 저희가 국가수사본부를 또 직접 찾아가서 엄정한 수사를 촉구를 하기도 했고, 그런 과정에서 자기들이 경찰청장도 지휘배제하고 수사를 하겠다고 하고, 오늘 실제로 그 당시에 백이십 명에서 삼십 명 증언을 했던 게 청장에 대한 수사팀이었다고 하는 것이거든요.
네.
지금 이 방송을 하고 있는 이 순간에 대통령실 등의 압수수색을 지금 진행하고 있을 텐데 여기서 어떤 증거들이 모이게 될지도 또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주인 잃은 개들이 가서 이제 막 물어뜯고 있는 상황인 거죠. 뭐 이제 정신없이 물어뜯어서 본인은 같이 가담한 사람이 아니다를 입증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쪽이든 은폐로 갈 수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공수처가 됐든 경찰이 됐든 검찰이 됐든 각각의 영역에서 수사를 할 텐데 결국 이 모든 것은 특검으로 모여야 되겠죠. 다행히 상설특검안이 어제 일부 스물두 명이었나요? 국민의힘 의원들까지 찬성을 던지는 가운데 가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상설특검 임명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임명 절차를 과연 수용할지 수용을 하지 않을지 대통령 본인의 역할은 내려놓는다고 했으니 어, 저는 당연히 수용해야 될 거라고 보고요. 그렇게 수용되면 지금까지 진행됐던 수사를 특검이 다 흡수해서 진행하는 형태로 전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기본적으로 국민의힘의 거기에 대다수의 의원들은 윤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윤리가, 윤리의식이 살아 있었다고 한다면 계엄군이 국회를 점거할 때는 국회 편을 들었었어야죠. 저는 민주당 편을 들어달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부당한 계엄이라는 것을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국회의원이 계엄 해산을 위해서 표결하는 것을 막는다. 이거는 누가 봐도 부당한 불법이고 국민의 의사를 무시하는 행위였거든요. 그럼 최소한 거긴 들어왔었어야죠. 아니면 거기에 대한 사과라도 했었어야죠. 근데 그냥 놔뒀으면 저희는 지금 이 수방사 비원 지하 벙커에 끌려가서 온갖 고초를 겪으면서 반란 세력이 됐을 텐데 그런 과정을 팔짱 끼고 지켜본 사람들이 이제 와서 국민의 뜻에 따라서 양심적인 투표를 할 거라고 기대하지 않습니다. 다만 배신자 프레임 안에 들어가서 다음번 자기 국회의원 선거 떨어지는 걸 다들 걱정하고 있겠죠. 그래서 검찰이 됐던 경찰이 됐던 대통령을 구속하고 나면 내란 수괴 혐의가 드러나면 아 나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사람인지 몰랐다라고 하면서 그때쯤 가야 탄핵안에 찬성을 하게 될 것이고 자신들이 배신자 프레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걸 확인하고 움직일 겁니다. 동료의식은 고사하고 국회의원이 가지는 민의를 대변하는 전쟁도 계엄도 멈출 수 있는 본인의 중요한 권리를 권력 앞에 무릎 꿇은 자들 아닙니까? 큰 기대는 없습니다. 네, 사실 이것은 절차에 의한 승리가 아니라 국민들에 의한 승리였습니다. 국민들께서 국회의사당으로 모여주시고 보좌진들과 비서들과 국회 직원들이 온몸으로 저 특전사 세력을 막지 않았다면 국회의원 몇 명 끌려가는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무너졌을 겁니다. 대통령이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군대를 동원해서 국회를 해산하고 자기가 원하는 공포정치를 실현하는 세상, 그게 이천 년대 우리나라 같은 선진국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었는데 다행히도 그걸 막아준 것은 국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탄핵을 가결해서 저 미치광이의 손발을 묶어놓는 것, 거기에는 저는 모든 국민들이 동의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번 공천을 받아야 되는 국민의힘 의원들을 제외하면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탄핵을 통해서 헌법이 정해진 절차에 따라서 대통령의 군 지휘권을 내려놓게 만드는 것, 이것이 지금 우리가 밟아야 될 절차라고 보고요. 그런 다음에 상설특검에서 냉정하게 어떤 식으로 내란 음모를 꾸려왔는지를 저희가 살펴보면 될 것이고요. 우원식 의장이 국정조사권을 발동했기 때문에 국정조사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내란과 관련된 상황들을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민주주의를 지키는 일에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